반야봉 700m 정도 남았습니다.
두 번째 반야봉에 왔습니다. 자, 집중하시고요. 자, 완벽해. 됐습니다. 완벽해.
독자들한테는 약속한 코스가 아니잖아.
그럼
묘향암. 위급시에는
이거 정인 거 아니잖아.
회원들이
영화를 가는 거 6번이었어?
그러면 다시 돌아가, 다시 돌아가. 왜 그랬어요? 시간에 이끼 폭포입니다.
1시간 이상 가야 합니다. 내려가서 뵙겠습니다. 앞으로도 1.6km나 가야 돼.
1.6km 밖에 안 남은 거죠?
현재 시간 10시 20분 노루목에서 반야봉 1km 남짓한 길 올라가고 있습니다. 멀리서 보면 사람 엉덩이를 뒤로 뒤집어 놓은 듯한 그런 봉우리가 그렇게 돼 있다고 합니다. 해발 1700m가 넘는 1700 얼마? 올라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야봉 700m 정도 남았습니다. 한 20분 올라가야 됩니다. 야생화 참 이쁘네.
여기도 원래 그냥 목재 바로 찐목 계단이 찐목 계단. 근데 새로 놓은 거지, 데크를.
새로 났지?
훨씬 쉬워져 버렸지, 그러니까.
반야봉으로 올라가는 마지막 계단.
자, 지리산 3대 봉우리 중에 하나 반야봉에 자 도착했습니다. 아까 노고단에 들려서 인증하고 자, 두 번째 반야봉에 왔습니다. 다 같이 단체 인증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야봉에서 묘향대로 갑니다. 남한에서 가장 높은 위치에 자리 잡고 있는 묘향암이라는 암자가 있습니다.
반야봉 하산길.
지금도 원시림 같네요.
산은 우리가 또 개거품 무는 맛으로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개거품 좀 물어봐야, 아, 산 좀 왔구나 하지.
오늘 이제 이렇게 가다가 여기가 아닌가 배우면 이제 관우 끝이다, 끝.
자, 집중하시고요.
조심.
예.
날카롭습니다.
예, 중심을 잘 잡아야 됩니다. 우리가 이 남한에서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암자를 가는데, 그 좀 마음가짐을 좀 잘하고 가야지.
그 봉정암 아니야?
예?
봉정암 아니야?
여기가 저 높아. 봉정암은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세컨. 급 경사로 내려가면 다들 우리 대원들이 인상이 안 좋아지고 말도 없어지네. 울창한 원시림 속에 있는 길을 걸으면서 찾아가는 묘향암 길입니다. 다 내려왔습니다. 묘향암에 도착했습니다. 없던 강아지도 있고,
그 손, 그냥 내려오신대.
아유, 스님, 건강하시네요. <laughs> 제가 한 10년째 세 번째 뵀는데, 어때, 건강하시나?
또 뒤에 또 같이 오신 분들 많은 모양이네요.
아니, 3명 있어요. 3명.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가.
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너무 우거져 버렸네. 묘향암.
밥이 많아서 그런데요.
아, 이거 쑥이 있는갑다.
아이고, 멋있는 암자입니다. 삼도봉으로 해서 반야봉 올라가게 있는 절 묘향암.
웃잖아. 저기 비디오 배터리 있냐?
배터리?
응.
아니.
갖고 왔어?
일로 가라는 이야기잖아.
아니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얼른 와, 이리. 이리 와, 얼른. 잠깐만 기다려봐. 오랜만에 지리산 샛길 산행하는데, 긴장이 팍 되는데, 짜릿합니다. 이리 오세요. Let's go! 다 이리 와봐, 이제 얼른. 좀 털털한 길을 약 2.5km 정도 내려가야 돼. 그러면 1시간 넘게 내려가거든. 그러니까 이쪽 길로 가니까,
2.5km에서 저쪽으로 저기 뱀다골 계곡 만나네?
2.5km면 배달걸.
그러면은 이 길이 훨씬 빨라.
그래서 빨라. 많이 빨라.
훨씬 빨라.
됐어. 그렇게 험하지도 않아.
소토?
됐어, 이제 불안해졌고.
두 손 다 빨간 거 잡아.
빨간 거 잡아, 그렇지.
두 손
됐어, 빨간 거 잡아. 다시.
아이고, 그래도
오예. 마지막 마무리 좋았어.
육군 중령 잘하네.
자, 자, 다시. 자, 완벽해.
됐습니다.
완벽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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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거 잘 쳐. 야, 이 바위 좀 봐봐요.
아, 이게 뭐야?
이끼꽃이네, 이끼꽃.
멋있네.
사진 하나 찍자.
이끼꽃 하나 찍어야
이게 영양분인가 봐.
아이고.
그게 있기야.
네, 오늘 그 코스 저기 조정 잘한 거예요, 지금.
아주 대단히 좋았어.
자들한테 약속한 코스가 아니잖아.
그럼 길을 잘못 들어서
자, 갑시다. 관우야, 천천히 가. 같이 가게. 아이고, 지리산은 지리산이네.
반야봉에서
경사가 급하면 금방 끝나는 거예요.
어?
또 희망을 줘야지. 한 800m 내려가면 이끼폭포야.
800m마다 1시간.
아니, 1시간 안 걸려. 600m 어떻게 1시간 걸려. 아, 맞아. 그리고 또, 이끼폭포에서 800m 내려가면 뱀사골. 걱정되고 그러면 앞장서서 얼른 가시든가.
오늘 저기,
그런데 훨씬 더 빨리 도착하고 더 좋은
아이고 참.
빨리도 아니야.
그것은 합의에서 이루어지는 경우에 하는 것이야.
그럼 우리가 이렇게 가면 손님을 떠줘.
위급시에는
이게 위급한 경우가 아니잖아.
안 위급해.
위급한지 아닌지는 누가 판단해?
대원들이.
영화를 가는 것이 위급한 일이었어?
그러면 다시 돌아가, 다시 돌아가. 나 갈래, 나 가. 다시
알았어.
다시 돌아가.
아, 그러면 더 가.
다시 돌아가, 그럼.
오늘 위급상황 맞아?
여기 길 찾아서 가려면 가고 싶으면 앞에, 그럼 앞장서 가든가. 이거 뭐 앞에서 가는 게 뭐 쉬워 보이지?
예, 옆으로 가는 것도 쉬워 보이지, 지금?
뒤에서 가는 거 쉬워 보이지?
대원들의 생명과 안전과 생명을 위해서 참, 내가 지금 딱 이거 있는데 막 골라서 가잖아. 딱딱딱딱딱딱. 정확히 딱딱 집어서. 아이고, 이거 길도 아니지. 뭐 이거 보면 위험하다고 그래. 이거 아무것도 아니지. 아이고, 진짜. 왜 그랬어요?
내가 이제까지 갔던 길 중에 가장 험한 거야.
뭘 옛날에 더 이보다 더 심한 거 많았지. 이건 아무것도 아니지.
이건 사실상 길도 아니지, 이것은.
오늘 코스를 바꾼 거는 저기 형님 때문에 저기 오르막길 안 가려고 바꾼 거예요.
아이고, 너무 감사해요.
또 생각한다.
<laughs>
어디 오르막길이 있는데.
아, 저기 삼도봉 가려면 좀 오르막 가야 돼.
아이고.
야, 물속에 들리는 거 다 왔다.
물소리가 들리네.
폭포 이름은 뭐예요? <laughs> 무명폭포. 아, 이끼폭포 위에 이거는 무명폭포라고 합니다. 우연찮게 들어가지고 잘 보고 가네요. 여기가 아니고 <clears throat> 폭포가 있는데 좀 내려가면 이끼폭포가 나온대. 아니야. 더 내려가야 돼. 더 내려가야 돼.
아니야. 그래, 이거 아닌 것 같아.
여기도 근데 멋있잖아. 좀 더 내려가면 이끼폭포 나올 것 같아. 아, 네. <laughs>
어우, 시원하다. 구독자 여러분, 여기가 유명한 그 지리산의 이끼폭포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시원해.
현재 4시 반?
4시 20분.
4시 20분입니다. 원래는 피아골로 내려오려고 했는데 부득이하게 길을 잘못 들어서 뱀사골로 내려가게 됐습니다. 내려가서 뵙겠습니다. 국립공원이다 보니까 군데군데 데크가 잘 깔려 있습니다.
우리 깨끗해.
9월 1일 깨끗하지. 사람 손이 안 닿는데 뭐. 뱀사골입니다. 물소리 멋있죠? 저희도 서서히 물러가고 있습니다. 산책 삼아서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해발 741, 간성까지 5km 남았습니다. 1시간 이상 가야 합니다. 내려가서 뵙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우리가 아침 7시 반에 출발해서 지금 5시 반입니다. 약 10시간 동안 무려 한 20km 정도를 어마어마하게 걸어서 지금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차량을 우리 용인 친구가 지원해 주셔가지고 성산비에서 출발해서 이곳 뱀사골로 너무나 아주 좋은 코스를 산행을 같이 잡아서 했습니다. 우리 친구에게 박수 한번 쳐주시고, 예. 자, 안전하게
도령에서 만나요.
산행을 마무리해서 정말 감사합니다. 도령산에서 만나겠습니다. 다음 달에는. 감사합니다.